안녕하세요. BIG TORG 보디빌더 이상준입니다. 자, 오늘 등 운동했습니다. 어제 가슴 운동이니까 오늘 등 운동했고요. 등 운동에 저는 제 요새 메인으로 두고 있는 풀업 혹은 풀다운. 오늘은 풀업을 했습니다. 저번에는 pullover를 했죠. 항상 등을 좀 많이 늘려주고 펼쳐주고 하려는 운동을 거의 메인으로 두고 하고 있습니다. 등을 이제 신장이라고 하죠. 수축하면서 천천히 자꾸 늘려주는 게 신장이라고 하는데, 그 느낌으로 등을 펌핑을 시키는 게 요새는 제 루틴의 메인입니다. 그래서 등을 제일 이제 많이 늘려주면서 펌핑을 시키고, 그 다음에 주로 이제 로우, 지금 이제 bent over barbell row를 하고 있죠. 로우를 무겁게 해서 등을 최대한 힘을 쓰는 식으로 운동을 합니다. 어제 가슴은 이제 벤치프레스 하시는 걸 보셨을 거예요. 무게를 또 1RM까지 끌었었죠. 그 벤치프레스 운동을 오늘은 바벨 로우로 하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바벨 로우를 제가 등을 로우를 많이 무겁게 하지 않았기 때문에 힘쓰는 거 보면 생각보다 잘 못 끌었습니다. 확실히 데드리프트랑 하는 느낌이랑 또 틀려요. 로우도 어느 정도는 이제 치팅을 쳐서라도 힘을 늘린 상태에서 어떤 느낌이냐면요. 60kg로 15개, 20개 하는 것보다 100kg로 15개, 20개 하는 게 더 근육에는 효과적입니다. 그걸 위해서 자세가 좀 망가지더라도 힘을 좀 끌어 쓰는 그런 이제 루틴으로 운동을 했고요. 자, 아까 보셨으면 이제 180으로 5개 정도 치팅 쳐서 어거지로 하고 100kg 줄여서 강제 반복으로 드롭 세트를 했습니다. 두 번째 로우는 이제 two-arm dumbbell row입니다. 거의 one arm dumbbell row로 많이 하시고 two-arm dumbbell row는 많이 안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two-arm dumbbell row는 확실히 이제 가슴 벤치프레스 할 때 이제 덤벨로 하는 느낌처럼 등을 최대한 큰 각을 좀 여러 방면으로 쓸 수 있어서 이제 좀 자세를 연습을 하시면 이제 등 발달에 매우 머신보다는 좀 효과는 없겠지만 머신이 없으신 분들은 프리 웨이트로 즐겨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효과가 좋은 운동입니다. 자, 이제 세 번째 로우는 보시다시피 케이블 로우인데요. 등 아랫등을 많이 늘려줄 수 있는 그런 식의 로우 방법입니다. 팔꿈치는 견갑은 하강, 팔꿈치는 옆으로 벌리면서 최대한 앞으로 숙인 상태에서 등을 늘려주는 식으로 운동을 한 그런 로우입니다. 아래에서 위로 약간 들어 쳐 올리는 그런 로우 방식이고요.
팔꿈치는 꼭 몸을 눌러 쓰는 게 아니라 옆으로 벌려서 견갑은 꼭 하강시킨 상태, 제일 처음에 하강, 그 다음에 팔꿈치는 옆으로 벌려서 약간 이제 밖에서 안으로 이제 쥐어 짜주는 식의 그런 로우 방식입니다. 앞으로 이제 많이 숙여서 하는 방식은 확실히 등을 길게 쓰는데 매우 효과적인 운동입니다. 제가 아까 로우 같은 식으로 보면 상체를 많이 이제 세워서 했죠. 이제 그 다음 방식으로 많이 늘려서 하는 그런 식의 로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시간이 없어서 마지막 리버스 그립 혹은 언더 그립으로 풀다운입니다. 전에 풀다운 하실 때 보시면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지만 등을 뒤로 많이 눕혀서 했어요. 이번에는 이제 척추 각을 보면 최대한 세워서 등을 최대한 아래에서 위로 길게 눌러 쓸 수 있는 약간 pullover 느낌으로 하는 그런 풀다운 방식입니다. 이제 아랫등을 어떻게 보면 제일 효과적으로 쓸 수 있는 그런 방식이에요. 그 다음에 등을 최대한 길게 잡아 뺄 수 있는 그런 풀다운 방식입니다. 확실히 이제 허리 각을 많이 세워야지 위에서 아래로 등을 두껍게 쓰기보다는 최대한 길게 쓰는 방식으로 운동합니다. 대신 수축 지점에서 많이 당기기가 힘들다는, 확실히 무게를 잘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 저는 이제 좀 늘린다는 식으로 어떻게 보면 수축 지점을 좀 버리고 많이 이완시키는 방식의 가동 범위를 선택을 해서 운동을 했습니다. 대신 약간 수축 지점에서 버텨주고 그 다음에 늘려주는 식으로 운동을 했습니다. 지금 살짝씩 상체가 뒤로 젖혀지는데 이러면 안 돼요. <laughs> 최대한 상체를 세워서 고개도 최대한 정면을 보고 이제 팔꿈치를 아래로 찍어 눌러서 버티는 식으로, 그런 식으로 운동을 하셔야 됩니다. 오늘은 운동을 오전에는 등, 오후에는 이두 운동 혹은 복근 운동 했고요. 유산소도 30분씩 두 번 나눠서 탔습니다. 내일은 어깨 운동 할 참이고요. 그 다음에 일요일은 다리 운동을 하겠습니다. 자, 오늘 금요일 불금 잘 보내시고요. 화이팅 하십시오. 뿅.